창세기 19장 19절 말씀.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아멘. 창세기 19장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켜야 되는 그런 그 안타까운 하나님의 그 마음, 그리고 또 롯이 소돔을 이제 피해서 도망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 이제 그런 장면들이고요. 여기에 이제 23절의 말씀에 보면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이런 말씀으로 봐서 해가 돋았더라 하는 말씀의 반대, 그러니까 저녁이 되었더라, 이런 말씀이 있겠죠. 이 전에, 그죠? 그러니까 해가 돋았더라는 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앞에 저녁이 될 때에 라는 말이 창세기 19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녁 때에 소돔의 두 천사가 이르렀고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영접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녁 때 천사 둘이 가서 멸망을 시키려고 이제 심판하러 간 거죠. 그리고 23절에는 해가 돋았고 소알에 들어가게 되었다, 이제 이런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19장 우리가 잘 이제 이해하면 어떤 내용이 되냐면 저녁과 아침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게 하나의 틀이니까. 틀이 뭔지 알겠죠? 이 프레임을 이렇게 짜는 거예요, 성경을. 그런 다음에 그 안에서 성경을 보는 겁니다. 그래야지 그걸 벗어나면 이제 이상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틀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어떤 틀이냐면 저녁과 아침 이렇게 되죠. 여기 지금 저녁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아침에 소알에 들어갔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저녁 때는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고, 그리고 아침에는 소알에 들어갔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저녁 때 소돔과 고모라에 있을 때는 멸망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거고요. 아침에 소알 땅에 들어가는 것은 구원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밤과 아침이라고 하는 저녁과 아침, 어둠과 빛이라고 하는 나와 하나님, 그러니까 나를 떠나서 하나님에게 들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니까 사울이 변해서 다윗이 되고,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되고, 이렇게 야곱이 변해서 이스라엘이 되는 그런 축복. 이것이 바로 저녁과 아침이라고 하는 하나의 그 프레임이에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좀 아시는 말씀이고요, 여러분이. 그래서 여기에 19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라고 돼 있습니다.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참 놀라운 얘기죠. 죽을까 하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살을까 하나이다의 반대말이네요. 그죠? <laughs> 살을까 하나이다의 반대말이니까 여러분이 교회 나오면 대부분이 이제 산다는 말보다는 죽는다는 말을 많이 듣는 거죠. 죽음이라는 거는 여러분 그 프레임을 이렇게 짜놨으니까 우리가 그 프레임 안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그 프레임 안에 생각해 보면 죽는다는 말은 언제? 밤이에요? 아침이에요? 밤이겠죠. 죽음은 밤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죽음이라는 것은 나예요? 하나님이에요? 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나고 저녁이라는 것도 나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녁은 죽음은 밤은 소돔과 고모라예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밝은 아침이 되면 소알 땅에 이르렀고 거기에서는 살게 된단 말이죠. 부활했다. 죽음에서 부활했다. 예수님에게 갔다. 이제 이런 이야기로 이렇게 틀을 짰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쉽죠? 이게 이렇게 틀을 딱 짜니까 밤과 아침으로, 어둠과 빛으로, 나에서 예수님으로, 이렇게 죽음에서 부활로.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소돔과 고모라를 떠나서 롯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나오면서 뭐라고? 내가 죽을 것 같아요 라고 말했으면 죽을 것 같아요 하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이 사람을 살게 해줘야 되겠죠. 예, 죽을 것 같아요 그랬으니까 살게 해주는 거죠. 왜냐하면 죽음과 삶에 대한 어떤 그 반대 개념을 어둠과 빛에 대한 반대 개념으로 나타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도하는 거예요. 사는 길로 인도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런 얘기예요. 어렵지 않죠? 성경이 어렵지 않죠? 그냥 볼 때는 이게 성경이 그냥 막 이렇게 이야기처럼 그냥 쓴 것 같지만 그 이야기 속에 이런 내용을 딱딱 나누어 가지고 설명하려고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 내용이 아하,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이 말은 어디에 나와 있는 말인데요.
내가 죽을 것 같아요. 뭐 생각나는 사람 없어요? 내가 죽을 것 같아요 라는 생각나는 사람. 창세기에서 <laughs> 아담은 부끄러워 죽겠어요. 그래, 그것도 죽을 것 같으네. 부끄러워서 죽겠으니까. 부끄러워 죽겠어요. 그것도 부끄러워 죽겠어요. 그러니까 아담이고. 그 다음에 또 있죠. 예, 아담의 아들 중에서 가인과 아벨이 있는데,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에 가인이 이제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누구든지 나를 만나면 나를 죽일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하고요. 자기가 죽을 것 같다고 고백하는 그런 얘기를 했을 때 하나님은 그 가인이라는 사람을 막 외면하고, 그래 죽을 것 같지, 너 동생 죽이고 네가 사나 보자. 하나님이 그러면서 가인을 갖다가 막 쌍싸대기 때리고 이렇게 했을까요? 그러지 않죠. 내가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가인을 살려주었죠. 죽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나 살 것 같아요. 나 괜찮은 사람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자꾸 죽이려고 그러는 거고, 아우 정말 죽을 것 같아요. 내가 죄인이에요. 나 어떡하지요? 막 이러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살려주셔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똑같은 장면이에요. 롯이라는 사람이 아, 나 죽을 것 같아요. 어떡하죠 하나님. 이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 거기서 죽어라 이래요? <laughs> 그러지 않죠. 바로 이어서 어떻게? 그래, 가까운데 소알 땅이 있는데 가까운 게 거기까지만 가자. 그래 여기서 네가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겠다. 이렇게 피할 길을 내주시죠. 피할 길을 이렇게 내줘가지고 거기에서 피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자, 죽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자, 피할 길을 내주셨어. 자, 사람이 시험을 당할 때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어떤 길을 내주셔요? 피할 길을 내주시겠죠? 예, 피할 길을 하나님 우리에게 내주셔요. 그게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을 완전히 죽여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시라 우리를 완전히 죽이시려고 하지 않고 반드시 피할 길을 내주신다. 시간적인 타이밍, 시간차는 있을지 모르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피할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 피할 길, 시험을 당할 때도 피할 길을 내주시고 죽을 것 같아요 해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내주신다. 아, 이렇게 이제 피할 길을 내주신다. 피할 길을 내주신다? 그게 뭐죠? 피할 길을 내주시니까 뭐겠어요? 피할 길을 내주시는 도피성이죠. 그죠? 예, 피할 길을 내주면 도피성이거든요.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주면 도피성. 사람이 죄를 지어요. 그러면 부지중에 죄를 지으면 도피성을 준비해놓고 거기로 도망오면 살려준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죠? 원래 도피성을 만들 때는 부지중에 죄를 지은 사람을 이렇게 도망치게 해서 거기 뒤에 살인자가 쫓아오니까 그 사람을 만나면 금방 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뭐 진짜 잘못하고 싶어서 원해서 죄를 짓고 그런 게 아닌데 우연히 죄를 지었는데 아이 막 쫓아와가지고 자기를 죽여버리면, 길에서 죽여버리면 이거 희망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을 살려주기 위해서 도피성을 만들어요. 그래서 도피성을 만들어가지고 그 도피성에는 아무나 빨리 달려올 수 있도록 길을 반듯하게 내놔요. 그래서 거기를 반듯하게 고속도로처럼 내놔서 빨리 도망와가지고 거기에 도망올 수 있도록 도피할 수 있는 성을 하나 만들어놔요. 그래서 거기에는 대제사장이 거기 있거든요. 그 속에, 도피성에. 그래서 거기에 도피성에 대제사장이 있어서 그 대제사장이요, 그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이 사람을 보호해 줍니다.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 앞에 우리가 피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죽을 때까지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이미 한번 죽으시고 부활했기 때문에 영원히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그 말이죠. 영원히 우리를, 그 도피성에 도망온 사람을 영원히 보호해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 되겠죠. 예, 그 예수님을 생각하고 거기로 우리가 도망치면 주님은 항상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어떤 사람만 도망치겠어요? 죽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만 도망치게 돼 있다는 거죠. 근데 죽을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안 들어오는 사람은요, 도망가고 싶지가 않겠죠. 그냥 자기가 생활하는 거 그냥 자기 생활하는 대로 하겠죠. 예, 그러면은 도피성에 갈 수가 없죠. 근데 정말 죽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은 도피성에 빨리 도망치고 싶죠. 그렇죠? 그래서 그 도피성이라고 하는 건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때까지 우리를 보호해주는 그런 장소라는 말이에요. 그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은 영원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기 때문에 영원히 옛날 구약에 있는 대제사장들은요, 도피성을 지키다가 죽을 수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영원히 이제 부활하셔서 영원히 죽질 않아요.
영원히 우리의 대제사장 되셔서 영원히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런 예수님이 되셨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피할 길을 내주셨는데 그 피할 길이 어디더라? 소알이라는 도피성에 우리를 도망치게 하셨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 죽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준비한 그런 장소가 소알 땅이라는 도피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도망치게 되었다. 이제 여러분의 도피성은 어딘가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분의 도피성은 어디예요? 막 엄청 날씨가 밖에 더운데 도피할 곳이 어디예요? 교회로 오면 <laughs> 엄청 시원하게 도피, 밖에 엄청 추우면요, 도피할 곳이 어디예요? 교회로 와서 훈훈하게 또 이렇게 도피하는 그런 이 도피성과 같은 곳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안식을 누리는 것처럼 예수님에게 우리가 도망치면 거기서도 역시 우리를 보호해주는 그런 장소가 도피성이라 그런 말이에요. 자, 여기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서 그 도피성이라고 하는 건 있잖아요. 도피성은 큰 데가 아니에요. 큰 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큰 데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큰 데가 아니에요. 성경에 구원받는 어떤 그 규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구원받는 어떤 규칙. 그런 거는 큰 자가 구원받겠어요? 작은 자가 구원받겠어요? 예, 작은 자가 구원받도록 규칙을 정해놨어요. 그럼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겠어요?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겠어요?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을 구원하게 돼 있고요. 넓은 문으로 가는 사람을 구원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을 구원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을 구원해요. 좁은 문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이에요. 넓은 문은요? 광야로 나가는 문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에 있죠. 성소기죠. 성소가 이렇게 있으면은 문이 이렇게 통과해서 들어가면 좁은 문으로 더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게 지성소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성소에서 반대로 거꾸로 나오면 점점점 넓은 문으로 나와가지고 밖에 뜰 밖으로 나가면 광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소의 밖은 광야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지성소를 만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좁은 문 대신 예수님 안으로 우리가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만나러. 이제 그런 것을 좁은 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좁은 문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 실컷 어려움 당하고 그러면 천국 가겠구나 맨날 그런 생각만 해요. 물론 어려움 당하면 천국 가기 쉽겠죠. 자기 자신이 많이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성경의 규칙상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이 천국을 가게 돼 있냐면 부자, 거지, 누가? 거지가 천국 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규칙상 그렇단 말이에요. 큰 자가 아니라 작은 자가, 부자가 아니라 거지가 천국 가게 돼 있다. 이렇게 성경이 돼 있고요. 자, 건강한 사람이 천국 가게 돼 있어요? 아픈 사람이 천국 가게 돼 있어요? 아픈 사람이 천국 가게 돼 있어요. 자, 성공한 사람이 가게 돼 있어요? 실패한 사람이 가게 돼 있어요? 실패한 사람이 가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나누어서 성경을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그렇게 무너진 사람, 그런 사람을 주님은 겸손하게 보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은혜를 받은 사람은 도피성에 도망가게 되고요. 그래서 도피성에서 우리를 보호를 하게 되고 우리가 보호받게 되는데, 자, 거기에 은혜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은혜 받은 사람, 롯이라는 사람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할 때 어땠을까요? 자기가 잘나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진짜 거기에서 모든 재산을 다 놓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혼자 몸만, 두 딸을 데리고 몸만 빠져나왔거든요. 자, 이 사람이 지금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올 때, 자, 이 가슴이 다 무너진 사람이겠어요? 아니면 막 담대하고, 기개가 넘치고 막 힘있고 이런 사람이겠어요? 롯이라는 사람이 나오면서 어떻게 됐을까요? 힘 다 빠져버리고 힘도 없고, 그죠? 좌절하고, 막 눌리고, 힘도 없고 이런 사람이 됐단 말이에요. 롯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예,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그 말은 눌린 사람, 눌려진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대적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반대편에 두고 그 사람하고 싸운다 이 말이고요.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그 말은 이렇게 뭔가 눌리고 낮아진 그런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렇게 돼서 그 낮아진 사람이 누구냐면 아픈 사람, 혹은 가난한 사람, 거지, 과부, 고아, 나그네, 고자, 뭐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낮아진 사람이겠죠. 그죠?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또 어린아이들, 노인들, 뭐 이런 사람들은 힘이 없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특별히 사랑하셔서 구원하신다. 이제 그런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되려면 여러분과 제가 겸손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은혜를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롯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가? 아하, 그 사람이 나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나 죽을 것 같아요. 얼마나 힘이 빠져서 나왔겠습니까? 그죠? 모든 것을 다 거기다 놓고 나와서 몸만 빠져나오는 이 사람은 무슨 힘이 있겠어요? 앞으로 어떻게 인생을 살지 아무것도 대책 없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게 나온 이 사람이 나는 죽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어요. 내가 주님께 은혜를 받아 싸우면 나는 정말 지금 죽을 것 같으니 여기 작은 곳 소알 땅에 나를 좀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게 뭐가 됐다고요? 큰 성이 아니라 작은 성, 도피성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이 롯을 구원하는 도피성이 되었다. 자, 여러분과 저의 작은 성, 도피성은 어딜까요? 이 세상에서 교회. 맨 뭔 얘기만 하면 교회가 나오네, 이상하게. 뭔 얘기만 하면 특히 교회가 나와요. 참 그 말 안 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그 말을 안 하려고 해도 할 수 없어요. 교회라는 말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죠. 바로 여기가 도피성이니까. 우리 죽을 것 같아요, 은혜를 받고 싶어요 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교회로 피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교회라는 거죠. 이게 도피성이란 말이에요. 작은 도피성, 우리를 구원하는 곳. 죽을 것 같은 내가, 누군가가 나를 죽일 수밖에 없는 내가 도망쳐 나와서 예수님의 품 안에 도망쳐 나와서 보호를 받고 사는 곳, 이게 도피성, 지금의 교회가 된다 그 말이죠.